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바로 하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라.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가 배부를 것이라. 심령이 가난한 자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 위로를 받을 것이라. 온유한 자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저희가 배부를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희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아침에 뜨는 햇살이 왜 나만 무겁게 짓눌리는지, 저녁에 지는 햇살이 왜 나만 아쉽고 서글픈 건지, 밤 하늘 환한 별빛 왜 나만 외롭게 보이는 건지, 하루를 사는 내 모습 왜 나만 어렵게 생각하는지. Jesus said, 다 내게 오라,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들을 편히 쉬게 하리라. 다 내게 오라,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들을 편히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편히 쉬게 되리라. 다 내게 오라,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들을 편히 쉬게 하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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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해방치 아니하며 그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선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변리로 꾸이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 아니한 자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산속에 우는 새소리 왜 나만 슬프게 들리는 건지. 하늘을 쳐다볼 때 왜 나만 차갑게 느껴지는지. 강가에 밀린 물결 왜 나만 덧없이 바라보는지. 이렇게 사는 내 모습 왜 나만 힘들게 살아가는지. Jesus 다 내게 오라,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들을 편히 쉬게 하리라. 다 내게 오라, 다 내게 오라. 내가